신선 인사드립니다 어제는 오래간만에 푸미영을 다녀왔습니다 어, 여기 현지 사시는 동생분하고 같이 점심도 먹고 뭐, 오래간만에 커피숍에 앉아서 수다도 떨고 하는 어, 그런 시간을 오래간만에 가졌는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비가 어제 푸미영 가는 길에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래간만에 또 우체국 우비를 장착하고 험명으로 넘어가는데 오는 동생은 그라베 차에 또 편안하게 앉아서 오다가 중간에 만나서 제 우체국 우비를 입고 오토바이를 타는 모습을 또 찍어서 저한테 선물로 보내줬습니다. 어제는 좀 해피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늦잠을 잤어요. 오늘은 또할 일이 있어서 또 외출을 나갑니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일이 벌어질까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해피아저의 일상을 한번 같이 둘러보시죠. 아이 연결. 오늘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저도 오늘이 궁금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오늘은 중간에 해피님 부모님 댁에 갈 예정입니다 아, 부모님이 평서주시는 약이 있는데 그 약이 댁에 계시는 지금 거리에 있는 약국에서 판매를 하지 않아서 저희가 약을 좀 대신해서 구매를 해서 좀 갖다 드리도록 하고 저도 당뇨약이 떨어져서 당뇨약을 추가로 좀 구매할 예정입니다. 오늘 해피 조카한테 줄이 검은 봉다리 안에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아이가 너무 기다리고 기다리던 강낭감입니다 어? 뭐라고? 뭐려고? 뭐라고? 뭐라고? 뭐야? 뭐라고? 왜 넌? <laughs> 아유 저거 진짜 언제적 유행어를 지금 하고 있으시나? 역시 드라마를 보면 안 돼. 약이 이렇게 많아, 약이 오빠, 그러면, 이따, 잠은야약 완전 좋아. 아, 또. 이거는 밤이 오만동. 이거는 오만동. 뭐야, 약이야약잠자는약이야 약이야? 예. 하지만, 이거는 오빠, 밤이 오빠, 밤 I see it in your eyes. Yeah, I can read the signs. Have some place far khuyến tiền tô. rồi em cảm ơn ngủ muộn rồi em cảm ơn anh 는 보이지만 참, 이거 디테일이 모자라 숟가락을 안 줬네 아 그래서 할수 없이 요걸로 숟가락을 대신합니다 참, 디테일이 떨어져 사람들이 <laughs> 와 진짜 대단해.

nếu mà như vậy thì giá như thế nào và to lâu với không? Từ giờ em cắt, cắt khúc này chị chuyện gì? Khúc trên này không sao. Đúng rồi, Ngang tay từ đây, tóc là từ không đây. Không sao. Trên khỏi, trên không sao đâu. Tại vì ở đây nó bị như này. Không, cái này hoa lá đẹp này. Không liên quan. À. Nếu cắt thì cắt ở đây, cắt này, à. cắt, cắt đây. Chia lại à? Ừ. Ba thì chia lại. Hai cô dì thân thì xây đồn làm chưa đâu. Ừ. 이거만 밖에만 어. 그래서 다 다시 묶죠, 묶어볼 이해해? 여기 다 바꿔 안돼요. 이거는 여기는 어때? 여기는 여기 요거 다 나중에 해주는 거지? 여기는 그때 하지. 아니 여기에 요거. 그거 여기 여기 위에. 세탁기가 있다 그래서 이 세탁기는 빼서 해피 부모님 댁으로 오늘 보내야 될것 같아요 10kg 라뭐 요긴하게 쓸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세탁기 한대더 놓으면 거기가 식구들이 많아서 You said it was the last time, but you keep coming back to tell me. Sorry that you take back all the things you said just to hurt me. I love just went cold, but I'm still burning. I love just went cold. 뭐 어떻게 하나 사야 되지 않을까? 네, 여기는 리모콘이 없어서, 없어져서 그 리모콘을 좀 사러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리모콘만 이렇게 모아서 파는 곳인데, 이 동네가 전기만 모아서, 전기만 모아서 파는 데에요. 이게 뭐 세운 상과처럼뭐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여기 안에 가면 중고로 뭐 여러 가지 너무 많이 팝니다 일단. 안 사요? 이거 사야지. 이거 두개 사. 원래 두개 사야 맞지. 나중에 한번 저기 길 건너에 중고시장 한번 쭉 둘러보면서 한번 이쪽에 로드뷰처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알리바바당한 물건은 이곳에 오면 살수 있다는 그런 옛날 어, 속성적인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둑 물건이 많다는 얘기죠 여기는. 그래서 카메라 촬영하는 걸 극도로 싫어합니다. 근데 그 모델이 있어? 이건 얼마야? 잠시만, 게 보여 저게 충고하고 새로운. 여기는. 리모컨은 무조건 다 있네, 모든 리모컨은. 저희가 찾는 모델이 이거한 개는 있는데, 뭐한 개는 없는 모양이네요. 와, 리모컨 두 자래요? 아, 줌마 지금 다 꺼낼 것 같아. 여기 LG꺼 있으면 되는데, 이 작은 것도 되는데, LG꺼. 이게 삼성? 삼성이 삼성, 삼성 안 돼, LG 야 돼. 우리 집? 어? 우리 집. 애지 나왔어? 밥. 우리 집. 아, 우리 집 거야? 우리 집이안아 이거, 이거 뭐 어떻게 할수 없지, 뭐. 래 <농> <밥>? 얼마야? 이거 이거는 사만 이거 고만 동. 어만 동? 어 앞에도 해야돼 어. 얼마지? 5천 동. 5천 동? 앞 뒤에 다? 네 예. 예쁘게 생겼네 완전히 럭키하고 똑같이 생겼네 요번에 럭키하고 만달라하고 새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예쁜 놈이 나왔네요 우리 럭키 어렸을 때랑 똑같이 생겼네 그지? 귀엽다 응? 다리야 이니야 완달라 완전 시골게 다 됐네. 응? 시골게 다 됐어. 와 우리 럭키 완전 시골게 다 됐네. 응? 야 도시남에서 시골게 다 됐어. 음...